찍는다 그랬는데, 지금? 뭐면, 우리가 뭐 하면 돼? 뭘 바라는 거지? 언더 바로 달려나? 형, 얘네 언더폭 잘 까요. 조심하세요. 아, 꼈어! 쓰리깡, 쓰리깡! 형, 쓰리깡!
쓰리깡, 쓰리깡, 쓰리깡. 나 반샷.
아, 진짜 미쳤다. 아, 힘들어.
아, 좆됐다, 좆됐다. 아, 나 피 육십사. 아, 이 개새끼. 나 쭉쭉쭉쭉쭉쭉쭉 언더클. 나 걸림, 나 걸림, 형, 있어, 있어, 여기 있어! 아. 예, 오른쪽.
어, 포차, 포차.
저 피 육이에요, 방금 맞아서.
A 포차. A 포차 몸빵 서주세요. 깜짝아.
어, 씨발, 깜짝이야.
A 포차 몸. A 신나.
옛날에 희대형 아이디 내가 살려고 별짓을 다 떨었는데.
나 피해. 나도 피해인데요?
어, 뭔 소리 안 돼, 씨발.
하지 마, 그럼.
아, 개무서워, 진짜.
야, 왔다, 왔다, 왔다. 나이스.
와, 피 육인데 안 죽었어. 씨발.
희대형 엘오엘 해봤어요?
어, 나 하는데.
아, 나도 한, 해봤, 한 번도 안 해봤어.
왜요? 재미없어.
해봤어, 무기?
어. 아, 재미없는 거야. 아, 너무 시간 아까워. 한 게임도,
차 하나 있겠다.
피롱폭 하나 터짐.
한 게임도 안.
언더돌. 언더돌, 언더돌, guys. 형, oh my, oh my god.
낙사, 낙사, 뭐야, 낙사.
서래, 서래, 에이, 서래, 에이, 서래.
꿀중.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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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디? 나이스.
이게 난사, 임마. 알아? 낙사, 완전 뭐 했었어요?
수업 원샷 한번 까볼까? 아, 저쪽.
B 들어갈게요.
B 밀게요.
나 야마탕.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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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오케설 할게. 오, 아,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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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롱설.
오케설? 로비설, 로게설, 로게설.
맞아.
로게설이야, 로게설.
맞아, 맞아, 맞아. 어, 뭐야, 이씨.
어디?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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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거의 다 올랐어요, 거의 다 올랐어요.
오케이.
아.
샷. 와, 얘네 디아는 존나 못하네.
마치 프레시 찍어서 못하는 것처럼.
그쵸. 초딩 봐봐. 영킬, 영킬.
족밥이네.
어, 뛰, 어? 어디서 뛰고 지랄이야, 쌍놈. 이런폭 두 개.
야, 철다리, 철다리 쳤다, 철다리. 라커, 라커, 라커.
라커짤, 라커짤, 라커짤.
어, 힘들어.
나이스. 삐설, 삐설, 라스트 에이.
설정, 어. 설악게요.
오케설, 오케설.
깜짝아.
라커야? 라커 클. 라커 모르네, 아직.
아, 씨, 언더. 오케이, 올라갔다. 아닌가? 오케이밖에 없어.
<laughs>
<laughs> 존나 써네, 씨발. <laughs> 씨발, 해축도 아니고. 존나 사라 자살했어, 씨발.
뭐라 어서 하다.
초딩 말렸, 말렸나봐.
프랩 찍으니까, 프랩 찍으니까 못하는 거야.
프레스키니까 못하는 거 같아.
씨발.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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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어, 쌍놈! 아! 라커 먹어, 라커 먹힌, 라커 먹힌.
언더돌.
로비 조심.
로빙 클.
로비
네, 다시 철다리 조심해봐요. 아니면 언더로. 다시 돌아오는 거. 네, 로비 없어요.
라커까지 쭉 밀고 왔거든요, 아까.
네.
나 언더 뚫고 지금 B, A 들어옴. A 지금 지하실. 이노 아람생.
로비 없었었어요. 지금 몰라요.
어디에 있지 않았어? 스나 사운드 들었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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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설정, 어, 어디, A, A 들어왔어, A 들어왔어, A 들어왔어요, A 들어왔어요.
로비?
렉폭. 초계피, 초계피, 초계피.
나이스.
씨발, 일라. 일라만, 일라만.
언더 스나 다 짜줄게, 내가.
저 월, 월샷 좀 하다 갈게요.
가, 나가요, 우리 둘 다 그냥. 아래 짤게요, 위에 좀 째줘요. 다운. 허허.
A 혼자 보세요. 로비 사운드, 라커 사운드 하나, 라커 사운드 하나.
뛰었다, 이 새끼 뛰었다, oh my god. <laughs> 오!
꼈음, 꼈, 꼈어요?
아, 깜짝. 아, 개놀래라네. 아, 존나 깜짝이야. 심장 터진 줄 알았네. 아, 언더 하나. 언더 둘. 어? 예, 오겠다, 나이스. 들어가, 나이스. 오겠다.
언더, 언더, 다운이에요, 지금. 또 쐈어요.
아, 아파.
그죠?
예, 에이스.
아, 피 이십 됐어. 아, 우리 둘 다 로비에요?
어, 가, 그냥.
몰라, 씨, 나 포기
먼저
한 명
있거든요?
먹방 할게요.
시작하면 얘가 어떻게 하겠어, 뭐? 설마? 고, 하나, 둘, 셋, 고.
포기 있어요. 포킹 좀.
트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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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럭!
헐, 아, 씨발.
중간에. 뭐가, 시간, 시간, 시간.
에임이 보이거든요? 어차피 죽을 거야.
아깝다.
아, 씨발, 대가리가 보이는데 안 맞네.
몇 시에요?
조금만 보다 갈게요.
아, 나 스나구나.
A 뛰는 거 조심.
얘 안 뛰.
로비.
어, 깜짝이야, 씨발.
어? 알았어, 모르. 잘못 봤어요.
아까 라커, 라커, 라커. 아, 로비라고 해가지고 들어갔는데.
초딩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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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풀대파 저거. 이 씹새끼 저거.
도, 도, 도 털었다. 계속 해야죠, 프랩스. 쓰리까.
아, 언더 럽샷. 아, 언더 둘. 그, 롱, 야시였어, 야시. 거의.